우리가 현장에서 저분이 옹또춤이라는 별명으로
또 옹또
옥또춤이요?
불려졌었거든요.
그게 뭡니까?
준기야 가자.
옹성우가 또 춤을 춘다.
아,
와, 이 형들 여기서 이 얘기를 할 줄은, 옹또춤을 여기서 들을 줄은 제가.
정말 상상도 못했죠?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의 넷플릭스 시청자 여러분, 서울대작전 팔월 이십육일 찾아갑니다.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유아인 씨 갑니다.
같이 가자!
자, 가세요. 고경표. 마지막으로 서울대작전을 기다리고 계시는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의 넷플릭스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드리면서 뭐 관전 포인트를 포함해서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. 왜냐면 전 세계적으로 이런 부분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실 거다. 이런 거 포함하셔서 말씀해 주셔도 좋고요. 유아인 씨부터 끝인사 부탁드릴게요.
개국의 여개국의 <laughs> 모든 나라가 지금 여름은 아니겠지만 <laughs> 시원하게 시원한 마음으로 즐겨주시면서 또 어, 그 시절에 대한 어떤 느낌을 여러분들만의 방식으로 가져가시면서 함께 또 음미하고 즐겨주시고 향수에 잠깐 젖어 드실 수 있는, 혹은 어, 그 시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더라도 그 시대를 어, 재밌게 상상하면서 어, 같이 우리 차에 탑승한 기분으로 신나게 즐겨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
네.
예, 잘 부탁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어, 네, 우리 영화 마냥 무겁지만은 않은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어떻게 번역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 경쾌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. 번역가분들 잘 백구십여 개국에 번역해 주셨으면 좋겠고, 저희 영화 보시고 <laughs> 경쾌한 거 느끼시고 어, 즐겁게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나라 한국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서울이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핫하잖아요. 팔십팔 년도에 서울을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작품은 어, 아주 경쾌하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.
아주 경쾌 플러스 유쾌까지 해서 굉장히 시원하게 재밌는 작품 우리 정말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. 우리들의 케미가 또 우리들이 재밌게 한 만큼 그 분위기가 여러분들에게 이 백구십여 개국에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옹성우 씨.
네, 아주 경쾌한 우리
예.
경쾌에도 다양한 리듬이 존재하잖아요.
예.
그 리듬을 한번 느끼게 느끼실 수 있게 한번 어떻게 스텝을 한번 밟아주시면 어때요?
오.
경쾌 댄스.
경쾌한 댄, 경쾌한 스텝은 뭔지 갑자기 궁금하긴 하네요.
옹성우가 또
우리가, 우리가 현장에서 저분이 옹또춤이라는 별명으로
옹또
옥또춤이요?
불려졌었거든요.
그게 뭡니까?
준기야 가자.
옹성우가 또 춤을 춘다.
아, 옹또춤.
이거를 우리가 이 제작 발표회에 소개하지 않고 넘어가는 건 너무 아쉬, 큰 아쉬움인 것
틈만
전 정말,
같습니다.
나면 춤을 춰요.
예.
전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.
지겨워 죽겠어요.
그래서 옹성우가 또 춤을 춰?
응.
약간
이게 또 배우로의 변신을 꾀하고 있는 우리 성우 씨에게, 그 과정에 있는 성우 씨에게 어떤
그래서 옹또춤.
준기 가자.
아, 부담이 있겠지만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.
자,
시원하게 스텝 밟아주시죠.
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옹성우 씨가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자, 백구십여 개국의 넷플릭스 시청자 여러분들께 기대하시라는 그 모든 마음을 발끝에 담아서 그 스텝을 <laughs> 보여주시면, 지금 왜냐면 유아인 씨가 지금 쏘아올린 공이에요.
발끝에.
자,
밟아볼 수도 있지.
와, 아니,
우리가 뭐 마음이 동하면
자, 근데 이렇게 되면 시키신 분도 같이 가야겠죠.
예.
따라갈 수 있는 스텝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
따라간답니다. 자, 옹성우 씨 준비되셨어요?
와, 이 형들 여기서 이 얘기를 할 줄은, 옹또춤을 여기서 들을 줄은 제가 상상도
정말 상상도 못했죠? 이것이 라이브입니다.
오늘만을 기다렸어.
라이브예요.
<laughs>
와우!
가보자.
옹성우 씨,
아, 뭐 음악이라도 살짝 틀어주시면 좋을 듯.
음악이 혹시 있을까요? 역시 옹또춤 야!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의 넷플릭스 시청자 여러분, 서울대작전 팔월 이십육일 찾아갑니다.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유아인 씨 갑니다.
같이 가자. 뭐, 뭐.
자, 가세요. 고경표, 이규형, 이규형, 박주현, 문소리.
예!
와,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대단합니다. 자,
죄송합니다, 여러분.
아이나 저녁에 보자.
문소리 씨,
<laughs> 죄송합니다.
네, 아, 저희는 아, 끝까지 달리는 영화입니다. 서울 바이브에 다 같이 풍덩. 네, 전 세계가 빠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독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마지막까지 경쾌한 서울대작전 팀인데요. 무슨 예, 화보의 한 장면 같은데요. 너무 멋지죠? 자, 우리 기자님들도 자리를 다, 예, 고맙습니다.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고맙습니다. 자, 손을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와! 네, 여러분. 서울대작전 제작보고회였고요. 저는 고맙습니다. 와, 자, 이쪽으로 이동하시죠. 고맙습니다. 네.
K-pop representing 건 나만 믿어 stranger. 지금 널 데려왔어 옆에 낑겨. Shout out to my big brother Airplay, thank you. 유부남은 두 기집애들과 chilling해. 기침해 쟤는 뭘 피길래 난 데리고 윗집에.